네, 시민 여러분, 제가 그 수갑 고문 당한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신체에서는 밤에 이 잠을 잘 때, 뭐 수면 마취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뭐 고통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지그들이 이 고의적으로 아프게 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에 속살을 그 칼로 좌상을 입혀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겉에는 아무런 표시가 안 나고 속으로 칼로 이 벤 듯이 아픕니다. 그렇게 해놓은 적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그건 고의적으로 그렇게 신체를 훼손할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표시가 나면 자기들이 처벌을 받으니까 속으로 훼손을 하는 정말 양아치 같은 파렴치한 놈들이죠. 부산구치소 교도관 놈들이 그랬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절대 요 부분에 대해서 관가하셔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갑 고문은 정말로 잔인합니다. 제가 그 아대 이제 보호대라고 합니다. 금속 보호대. 금속 보호대를 끼고 한 양팔에 차고 한 18시간을 받았습니다. 이 고문을. 그것도 엄청 살인적입니다. 이 몸에 급소를 쪼옵니다. 그 손목 위쪽입니다. 그쪽에 이 말하자면 다리의 촛대뼈, 이 경골에 해당하는 데를 이빠이 쪼우기 때문에 이 손에 피가 안 통합니다. 그리고 손이 돌처럼 굳습니다. 한 30분 지나면. 그러면 손이 완전히 마비가 오면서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그 손을 수갑으로 이빠이 쪼은 상태에서 손목 위쪽을 그 배의 쇠사슬로 바짝 쪼입니다. 숨 못 쉬게. 그리고는 그 쇠사슬 앞쪽에 두 손을 겁니다.
그래서 앉아서 있으면 막 쇠사슬 소리가 막 납니다. 마룻바닥에, 거기가 마룻바닥이니까 징벌방이 마룻바닥에 막 소리가 나면은 그 소리가 상당히 내가 이 짐승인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수용자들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왜 내가 짐승이냐, 왜 쇠사슬로 이렇게 쪼으느냐, 왜 이런 식으로 제가 항의하는 그런 경우를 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달겨들자 이거를 제가 이제 너무 아프고 항의를 하고 했는데도 저를 또 쪼으는 겁니다. 밥 먹을 때 살짝 풀어줍니다. 30분. 두 번째 점심 때, 아침 먹을 때 쪼을 때는 제가 안 달겨들고 항의를 강력하게 했었습니다. 두 번째 점심 때 제가 달겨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6명 이상이 저에게 달겨들더군요. 그래서 저를 넷이서 온몸을 잡고 못 움직이게 하고 무릎 등으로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후자했든지
등 쪽을 폭행하고
그럼 내 맘을 잘 모르겠지만
목을 숨이 넘어가게끔 졸랐습니다. 무릎으로 제가 돌아 누울라 그러면 넷이서 달겨듭니다. 제가 몇 번을 튕겨냈는데 서넛이서 달겨들어갖고 저를 제압하니까 이게 제가 목을 무릎으로 사실상 누르고 조르는 거는 금방 빠져나옵니다. 제가 고문을 한 18시간 이상을 받고 있는 상태라 완전히 탈진이어갖고 몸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래서 그 목을 누르는 무릎, 거기에 숨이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와, 고통스럽더라고요. 그 목에 제가 기계가 있습니다. 기계가 있으니까 이 엄청 숨쉬기가 더 곤란하고 몹시 목이 아팠습니다. 제가 목에 기계가 있는 줄은 나중에 알았습니다. 나중에. 제가 나중에 찾아낸 거죠. 그러고는 이놈들이 엎드려 있는 저를 수갑을 왼손에 걸더니만은 제가 92kg 정도 됐는데 당시에 쳐올리는 겁니다. 두 손으로 수갑을 걸고 거기서 이 뼈다구가 파였죠. 왼손이.
그래갖고 그걸 쇠 막대기를 걸고 왼손에 이 합곡하고 이 손 어제 쪽 혀를 이빠이 압박하면서, 거기가 급소입니다. 급소. 그런 S자 고문입니다. S자. 경찰들이 이걸 안다고 하더라고요. S자 고문을. 그 수갑을 양손으로 이빠이 누릅니다. 그러고는 오른손도 역시 양손으로 수갑을 이빠이 누릅니다. 쪼그는 게. 그러고 두 손을 역시 배에 쇠사슬로 강하게 조르고
뭐야 이게?
배에 양손을 걸고 족쇄를 채우고 그리고 저를 쳐박았습니다.
내 10년 동안 이게
출혈이 꽤 났습니다.
근데 이해를 해 이게 이걸 못해 이걸.
그리고 엄청 고통스러웠습니다. 계속 뺑글뺑글 누워서 돌았습니다. 계속 악을 써대고 계속 비명을 질러대고 풀어줄 것을 요구하고 잘못했다고도 하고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진짜 세상에서 그런 고통은 정말 처음 제가 당해봤습니다. 그게 뭐 심장마비 환자, 당뇨 환자, 고혈압 환자, 뭐 간질 환자 이런 분들은 이 수갑 고문을 받으면
아이고 안 먹으면
2시간 만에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10명 가운데 3명은 실신한다고 합니다. 또 일반 사람들은.
용산도만
저 같은 경우에는 22시간을 버텼습니다.
이게 그러면 GS랑 KT에서
딱 저녁 한 끼 주로 들어오고 그때도 김밥 반 줄에 물 한 컵 정도입니다.
못 오게 해방 너랑
제가 조금 빼먹었는데 그 앞에 저를 처박아 놓고 엄청난 고통에 뺑글뺑글 돌면서 제가 악을 쓰면서 있을 때 물을 한 잔 주로 들어오더라고요. 당시에 그 교도관들인지 뭐 나중에 또 고문기술자라고 하더라고요. 국정원 고문기술자가 직접 들어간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에 또 돌을 넣었습니다. 돌을 넣어갖고 제가 물을 마시다가 목에 뭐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뭐 엄청 지금 갈증이 나고 탈진이 오는데 그 물을 안 먹을 수가 없죠. 먹다가 알았습니다. 아, 이 새끼들 여기 돌 넣었구나.
그러고는 물을 안 줬습니다. 그때 저는 풀어줄 줄 알았는데 그때 한 3, 40분 지난 것 같습니다. 안 풀어주더라고요. 그리고는 밥을 주러 돌아왔을 때 제가 그 부분을 이게 풀어줄 것을 요구했죠. 시각장애인데 이래 손을 쪼우고 이래 심하게 고문을 해서 손을 못 쓰게 해놓으면 손을 못 쓰게 되면 어떡할 거냐. 이거 자기네들 책임지겠대요. 내가 안마를 하고 점자를 내가 읽어야 되는데 이 손을 못 쓰게 되면 나는 지장이 엄청 많다.
박신하 쪽에서도 하고 나도 다 좋아하니까 이제 본 거지.
나도 인권이 있는데 풀어줘라. 그러니까 그놈들이 하는 말이 당신이 인권이 어딨니요. 완전 군사정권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어디 뭐 전쟁 포로로 잡혀온 그런 포로였습니다. 진짜. 제가 어디 반정부군입니까? 미얀마에 제가 뭐 반정부군입니까? 엄청 빡세게 고문했었습니다. 이마를 제가 고문 중에 오줌을 싸게 됐습니다. 아무리 문을 차대도 안 와요. 그래서 바지에 오줌을 쌀 수밖에 없죠. 그게 이제 바닥으로 다 흘러갖고 제가 족쇄 차 있는 상태니까 이 미끄러져 갖고 계속 이게 벌어지면 족쇄가 이 줄이 있는데 그 줄이 한 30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양발이 벌어지면은 쪼여듭니다. 그게. 그래갖고 발목을 파고들었어요. 그래서 출혈이 나고 몹시 아픈 상태에서 좀 풀어줄 것을 내가 요청을 하고
나도
치료해 줄 것을 요청을 했는데
박사니까
안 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줌에 미끄러져서 제가 이마를 또 바닥에 찧었어요. 그러니까 양손은 묶여 있지.
봐주는데 한계가 있어.
이마를 쪘는데 약간 이 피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때 시멘트 바닥이었으니까. 근데 그걸 치료해 줄 것을 요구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거의 20시간 지난 때쯤입니다. 아침에. 밤에는 아예 안 들어온 거죠. 물 한 방울 안 주고. 그때 6시, 4시 반 이후로 아예 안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날 아침 10시까지. 딱 한 번 들어왔었구나. 아침 7시 아침 주로. 그때 스프하고 그때 빵이었습니다. 제 기억에 그때 생각하면 7시쯤 들어왔었네 한번. 예.
하려고 온 거예요.
정말 그 정신력으로 버텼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 정말 자살하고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너무 고통스러워갖고. 그래도 안 된다. 손목만 내가 날리면 된다는 정신으로, 나한테도 기회가 올 거다라는 그런 정신으로 저는 버티고 버텼습니다.
왜냐면 학교 비리를 공개하는 사람하고 박신환이가 영국으로 막 껴있잖아. 지는 못 오지. 응? 근데 권일훈이는 박신환도
정말로
근데 학교를 공개
민선 사기 정권,
저 박신환 것만 해달라고.
정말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을 툭 하면은 입에 올리는 사람들이
그러다가 며칠 박신환
정말 너무 야만적이고 정말 잔혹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박신환 거 박신환 다 하겠다고.
이 S자 고문, 이 고문 경찰들 예전에 고문하던 경찰들이 다 안다고 합니다.
야, I want 윤석열.
이 엄청난 겁니다, 이게. 예.
Moved. I ask for 윤석열
이게 물을 주면 버팁니다. 물을 주면.
corruption, punishment, punishment.
이게 물을 안 주니, 뭐. 물을 안 주니 제가 이 진짜 탈진이면 바닥에 오줌이라도 핥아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바닥에 오줌까지는 안 핥아 먹었습니다. 그 입술을 계속 적시면서 악을 써대는 걸 줄이고 그러면서 체력 안배를 하면서 버텼습니다, 제가. 어찌됐든 국민 여러분께서, 국회의원 여러분께서, 또 대통령 직무실에 계신 대통령님 이하 비서관 분들께서 이 고문이 다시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일어날 수 없도록 재발 방지를 약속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Different, different. You, gray, I.
중지 버튼.